제가 온라인 활동을 열심히 잘해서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이 육만 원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 삼만 원으로 재미난 미션을 해보았습니다.
자, 가자, 가자. 시작하면 하는 거야? 잠깐만 들고 있어.
응? <laughs>
잠깐만. 어? 가- 네 맘대로 담아.
아, 여기가 아닌가? 여기인가?
어딘지 잘 생각해봐.
어, 잠깐. 똑같이 여기네. 지금 몇 천인지 모르겠어.
대충 앞자리 계산해봐.
일단 오천 원 정도는 들거든?
어, 어, 그러니까.
오천 원에 오천 원 하면 망하고.
생각 잘 하면서. 너무 비싸서 <laughs> 돈 만 원은 금방 넘겠는데? 그치, 너무 비싸서 금방 넘어가. 과자만 사면 다 끝나겠다, 그치?
나 어차피 가장은 할 거였어.
아, 그래?
아, 이거 어떻게.
어차피 근데 시간은 좀 넉넉하긴 해.
아니, 너무 비싸.
그치, 비싸지. 너네가 한 번이라도 가격표를 보고 산 적이 있었냐?
어, 도리통. 도리통? 천 몇 원이야. 그러면은 지금 칠천 원 정도 할 수도 있거든?
어, 맞아.
칠천 원 정도 하니까 칠천 몇 원. 천 원.
삼천, 오바되면, 만 원 오바되면 너네 돈으로 엄마 주면 된다니까?
아니?
아니야, 무조건 만 원 맞출 거야?
아, 시간 몇 분 나왔어?
잠깐만. 그동안, 어, 사면서 몰랐지? 이렇게 비싼지?
아니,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니네가 사달라고 막 그런 적, 그런 적은 거의 없었지, 뭐.
거의라고?
어, 넌 거의, 너네 거의 사달라고 한 적 거의 없었어.
음, 불량식품? 응, 가져가네.
<laughs> 어,
응, 왜 불량식품?
아, 이거 먹고 싶은데. 먹고 싶은데.
넘어가면 너가 돈 주면 된다니까? 마시멜로 귀엽다.
이거 사지 그래. 여기 젤리 원 플러스 원인데.
아, 젤리 원 플러스 원도 있대.
이차 변경 가능.
아니, 근데 돈 내야 되잖아.
아, 지금 넘었어?
오!
아, 만 원까지만 해주기로 해가지고.
아니, 이거, 이거 샀잖아. 그러면 너무 잖아.
아니, 이거 젤리인데 젤리 살 거면 여기 있는 거 원 플러스 원 젤리 사라는 거지.
아니, 근데 할인은 좀 필요한데.
지금 먹고 싶은 게 이게 먹고 싶어서.
믹스 맛도 있다. 여러 가지 믹스. 이런 것도 맛있겠다.
믹스만 먹어봤어, 먹어봤어.
먹어봤어?
먹어봤고.
안 먹어본 걸로 먹어, 그러면.
당연히 이거 맛있겠다.
됐어? 끝났어?
그래서
시간 안에 산 것만 사줄 거고 넘으면 안, 안 사줄 거야. 그리고 만 원 넘으면 너 돈, 너 돈으로 채워야 돼.
너무 비싸. 나 거지라고.
더 사고 싶은 거 있어?
더 사고 싶은지 없는지 한번 보자.
보려고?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많이 넘을 것 같아. 너가 넘으면, 만 원 넘으면 너, 네 돈이면 돼.
어쩔 수 없어. 크림새우 먹고 싶다고.
그래, 그래. 됐어, 이제 끝?
어, 끝.
오케이, 가자.
결국 딸은 만 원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아들 차례.
저 끝으로 가야 돼. 저 끝에 조리식품 쪽으로. 치킨 있어?
지.
아, 있네, 있지.
아, 좀 비싼.
치킨 하나 사면 없네? 어, 이거 칠천 원이다, 할인해서.
칠천 원이야?
응. 얘도 칠천이다. 칠천육백. 아, 얘도 칠천육백이네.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걸로 사. 어, 저쪽에도 저, 아, 저건 만 원짜리네.
가면 돼, 그냥?
아, 저건 만 원이네.
이거 하나 사고, 이거야.
어, 담으면 돼요. 또 딴 거 뭐. 어, 잠깐만, 건아 여기 있는데 치킨? 아, 얘가 더 비싸구나. 얘 만 원이다.
얼마인데, 걔네?
여긴 칠천, 안심 텐더 칠천.
어, 그럼 이건 사.
얘는, 얜 칠천. 그럼 그 놓고 와야지.
얘,
얘, 얘네가 더 싸. 칠천짜리 있고, 팔, 구천 원짜리 있고.
야, 얘는?
얘 칠, 얘 칠천구백, 얘 구천.
칠천,
어, 이게 칠천구백.
얘는?
텐더야, 텐더. 얘는, 어, 얘도 칠천구백이다. 근데 얘는 후라이드, 갈비맛 후라이드.
이거 알아.
어, 그걸로 살 거야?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윤희도 계속 그 소리 했어. 고르면서 계속 왜 이렇게 비싸? 야, 근데 직접 돼 있는 거보다 조리하는 것도 싼데? 조리해 먹는 것도 싼데? 치킨, 만두도 있고.
만두 한 봉 더 드려요, 고객님. 한 입 먹어, 한 입 먹어, 드셔보세요.
어, 먹어봐도 돼. 아, 계산하면서 윤희처럼 아예 먹고 싶은 거 사고 오바를 해도 되고.
음.
어구, 깜짝이야. 고민을 해봐.
과자 코너 어딨지?
어?
과자 코너.
응, 여기. 시리얼. 내가 보기엔 좀 오바되긴 할 것 같다.
많이 오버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윤희보단 적을걸?
이거? 엄마가, 엄마가 사줄 거야?
아니지, 넘으면 네 돈이지.
이거, 이거 엄마가 사줄 거냐고.
아, 아니?
엄마가 따로 사줄 거 아니면 내가 고른다.
알았어, 오케이. 너, 너 이미 오바됐어, 알지?
알아.
계산할 거야? 오바할 거야, 그냥?
음, 여기 있나? 어차피 나는 그냥 오버할 거야.
아, 그래?
오버할 거야. 어, 이거, 어, 어, 뭐지? 우와. 아니야, 너무 비싸.
<laughs> 어, 자기 돈 쓰려니까 비싸지.
구경 좀 하려고.
그래.
지금 몇 시, 몇, 얼마나 남았어? 여러 개 한 번에네, 이건?
아,
이 정도면은 된 거 같아.
그래, 가자. 또 뭐야?
됐어, 끝.
<laughs> 어, 이미 많이 넘었, 나, 많이 넘었다.
배고파서.
아.
남았.
결국 아들도 만원 장보기에 실패했습니다. 저도 한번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는지 십 분 안에 만원 장보기를 해보기로 했는데요. 정말 정신없이 뛰어야겠더라고요.
빵 저기 앞에 있어.
아니, 근데.
아니,
기다려봐. 모닝빵, 모닝빵. 얼마야 이거? 아, 잠깐만. 아, 맞네. 아무거나 해도 돼요?
네네, 아무거나 하셔도 그렇죠.
이거랑 이거랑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가격도 철도가로 사야 돼.
만원 장보기 실패.
짜잔, 맛있는 거 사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만 팔천 원을 넘어서 아이들에게 팔천, 아, 만 육천 원 넘었구나.
어, 뭐야? 아이고야.
만 팔, 아니구나.
만 육천.
팔, 팔천 원씩 주기로 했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그, 그 금액 빼고 주기로 했습니다.
음, 뻥.
득템, 자고 일어났더니 뽀로로 득템. 오늘 마트 쇼핑을 해본 소감이 어떠세요?
응. 맛있어요.
아니, 무, 뭘 느꼈냐고, 쇼핑하면서.
어, 재밌었어요.
그거밖에 없어?
음, 그리고 물가가 너무 올랐다고 생각, 너무 올랐다고, 올랐다는 생각이 듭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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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윤희는? 어떤,
물가가 너무 올랐고
응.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못 사요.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물가가 올랐어.
그러니까, 단아 맛있지? 아까 다니가 현관에서 대답 엄청 잘했어. 우리 신발 신고 가자. 네. 우리 마트 가자. 네.
엄마 이거 유튜브에 올려.
어, 남겨야 되는데 다니가 엄청 좋아해.
망했다.
다니가, 다니가 계속 달라고 찾아요. 얘는 훔쳐갔어, 빵. 장발장이야! 장발장!
장발장이 뭐야? 아, 진짜.
오, 됐어, 내려와, 이제.